안녕하세요. cooknstory입니다. 마트에 돌산갓이 들어왔어요. 제가 사는 곳에선 좋은 갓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갓이 보이면 무조건 사야 해요. 그래도 이런 재료를 만날 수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요. 금보다 더 귀한 갓김치 한번 담가볼게요. 고운 고춧가루는 미리 멸치액젓으로 섞어 불려놓았어요. 갓은 연약하니 너무 많이 만지지 마시고 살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파리 사이에 잔흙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씻어줍니다. 저희는 세 차례 씻었어요. 김치통에 물 2리터 정도 담고 천일염을 풀어 녹여주세요. 깨끗해진 갓을 넣고 소금물을 살짝살짝 끼얹어가며 절여줍니다. 뒤집어가며 골고루 소금물이 닿도록 끼얹어준 다음 1시간가량 절여줍니다. 갓이 절여지는 동안 양념 준비를 해요. 냄비에 1리터가량의 물과 다시마, 표고버섯을 넣고 끓여서 육수를 내줍니다. 15분 정도 후에 다시마를 건져주고 10분 더 끓이다가 표고버섯도 건진 뒤에 육수는 식혀주세요. 건져둔 다시마와 표고버섯은 다른 음식 하실 때 쓰셔도 돼요. 전 라면에 넣었더니 꿀맛이더라고요. 다른 냄비에 물 1리터와 찹쌀가루를 넣고 잘 풀어준 다음 중불에 바닥을 저어가며 보글보글 끓이면 찹쌀풀도 완성입니다. 절여진 갓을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세요. 라면 먹다가 갓이 좀 많이 절여져 버렸네요. 너무 많이 절이지 마세요. 배와 양파를 잘라 블렌더에 넣고 사골국물 조금 넣어서 갈아줍니다. 통마늘과 통생강을 쓰신다면 이때 넣어주세요. 버무릴 통에 불려놓은 고운 고춧가루를 넣고 식혀둔 육수를 부어줍니다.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미원, 매실액, 남은 사골국물을 넣고 잘 섞어 고춧가루를 풀어주세요. 어느 정도 풀어졌으면 굵은 고춧가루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갈아둔 양파와 배, 식혀둔 풀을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 이제 갓에 양념을 묻혀줍니다. 너무 골고루 묻히지 않아도 괜찮아요. 갓이 엉키지 않게 줄 맞춰 묻혀주시면 됩니다.
통 한쪽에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이것만 봐도 벌써 맛있겠죠? 남은 양념에 쪽파도 넣고 골고루 묻혀주세요. 쪽파는 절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쪽파가 또 별미입니다. 갓의 맛난 즙이 파와 섞여서 정말 맛있게 바뀌어요. 갓김치 담을 때 쪽파도 꼭 넣어보세요. 위에 통깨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하루 정도 숙성시킨 후 냉장고에 넣으시면 됩니다. 정말 맛있어요. 아무래도 저녁에 삼겹살 구워야겠죠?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